강예비 똥, 똥강아지. 둘이서 그냥 갈려? 아, 그래, 그럼. 가. 조심해서. 천천히. 안녕. 엄마 아빠 떼놓고 가는 놈, 강예비 똥덩어리. 좀 이따 보자. 장한철 목사님 지금 전화 왔네. 어이구, 열한 시 사 분이네, 열한 시 사 분. 예비씨가 뭐 어제 밤새기 하고 또 오늘 남원 가서 놀고 막 지금 피곤한가, 피곤하다고 그러네. 천천히 가. 천천히. <clears throat> 야, 하늘 별 봐라, 별 봐. 와, 하늘. 와, 저 카시오페이아. 어, 저 금성저 보이고. 어, 북두칠성도 보이고. 와, 씨. 안녕. <laughs> 엄마 아빠 놔두고 가고. 엄마 아빠 놔두고 가고. 씨. 안녕.